그 다음 글은 경향신문, 경향의 눈, 가난한 개미 부자. 아, 재밌는 글이었어요. 재밌는 글이고 이 글 같은 경우도 어, 우리가 이제 칼럼이나 사설 올라오는 글을 보면은 <clears throat> 어저께 우리 그 권리와 인권과 의무에 대한 글이 있었잖아요. 이 글도 어떤 정말 우리 사회의 어떤 부의 구조랄까, 어떤 계층의 문제, 소득, 어, 어떤 그러니까 어떤 상속의 문제 이런 걸 포함해가지고 좀 굉장히 뭐랄까 교과서적인 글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상당히 좀 또 뭐 이해는 쉽게 하셨을 거예요. 근데 좀 많이 생각해 볼 부분이 많은 글입니다. 제가 재미삼아서 제 실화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제가 겪은 일이에요. 짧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신림동 고시촌에서 제가 십오 년 세월을 허송을 한 사람인데요. 대학 동과 동기가 한 명 있었어요. 학교 다닐 때는 별로 그렇게 썩 친한 사이는 아니었는데 한창 거의 이천십이 년이니까 제가, 아니 이천십이 년도 아니죠. 이천십구 년 좀, 아니 진짜 근데 이천십구 년, 이천십 년이니까 제가 서른 중반일 때 대학과 동기인데 대기업 다녔어요. 이 친구가 대우 인터내셔널 들어가서 대리까지 달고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신림동을 들어와가지고 만났어요. 별로 안 친했는데 원래 한국 사람들 그렇잖아요. 외국 나가서 <laughs> 낯선 나라 가서 만나면 엄청 반갑잖아요. <laughs> 친해졌어요. 그전 별로 안 친했는데. 술도 많이 마시고 어, 그랬죠. 근데 이 친구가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너 아니 왜 들어왔냐 신림동 그랬더니 회사 때려치고 들어온 거예요. 잘 좋은 대기업 다니다가 때려치고 아 짜증나서 못 다니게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왜 들어왔냐 그랬더니 칠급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 그래 알았어 열심히 해. 근데 칠급 공무원 준비를 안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보면은 맨날 그 그때만 해도 그런 게 있었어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무협지나 만화책 빌려주는 그 이제 동네 책방 있잖아요. <laughs> 거기서 맨날 무협지만 봐요. 아니, 이 술, 낮에는 무협지 보고 밤에는 술만 먹고 이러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제 하루는 제가 이제 걱정돼서 좀 물어봤어요. 되게 진지하게. 야, 너 회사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그럼 공부를 해야지 왜 이러니? 근데 이 친구가 술 먹고 너무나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까지 잘 몰랐는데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그냥 뭐 몇 년 놀다가 그냥 건물 관리나 하지 뭐. <laughs> 건물자들이었어요. <laughs> 아, 나중에 알았어요. 저쪽 강서구 쪽 사는 친구였는데, 그, 그러니까 뭐 좀 이렇게 좀 부티 나는 친구긴 했는데 그 정도로 부자인지 몰랐는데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급 공무원 하겠다는 핑계로 들어와서 그냥 <laughs> 무협지나 보고, 아, 부러웠습니다. 저 진짜. 그 친구는 걱정이 없어요. 예. 지금 어떻게 지내나 모르겠는데 건물 짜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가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건물 몇 개 있다고, 제가 받을 건물 몇 개 있으니까 그거 그냥 왔다 갔다 관리하면서 그냥 임대료 받으면 <laughs> 너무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저한테. 정말 부럽기도 하고 짜증이 나더라고요. <laughs> 어. 초등학생들한테 장래 희망을 물어보면요. 옛날에는 그렇잖아요. 우리 제 어렸을 때만 뭐 대통령 이런 거 나오죠. 판사, 검사, 변호사, 의사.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연예인이 됐어요. 유재석이 일 등 한 적도 있어요. 유재석이 되겠다고 그랬었죠. 유튜버. 요즘은 유튜버랑 건물주라는 거예요. 건물주. 장래희망이 건물주입니다. 예. 첫 번째 단락에서 이제 그 우화를 갖다가 소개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래요. 진짜 이 우화가 아무 의미가 없어진 세상입니다. 현실에서는 그쵸. 참 좀 찡한 표현들이에요. 그죠? 땡볕에서 일하는 노동자 농민들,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새벽 첫차 타는 사람들. 제가 이제 조금 일찍 출근할 때는요, 집 앞에서 시내버스 첫차를 타거든요. 그걸 느껴요, 정말로. 가장 부지런한 사람들이 가장 행색이 남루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진짜 청소하시러 가는 분들이거든요, 대부분. 청소하시러 가는 분들이고, 이제 새벽 일 나가시는 이제 그 일용 노동자, 이제 저희 집에서 양주까지 오는 길에 공단이 좀 몇 개 있어요. 다 공단에서 내려요, 그분들이 다. 예. 이제 일, 그런 분들인데, 아, 슬픈 얘기죠. 모두를 열심히 일하지만 가난을 벗어나긴 어렵고, 가난하기 때문에 더 일을 많이 해야 되고, 그죠? 베짱이들 잘 살죠, 그죠? 평일에 골프 쳐도 통장에는 매달 이자 쌓이고 임대료 주식 배당금 들어오고 부러워요, 그죠? 솔직히 부럽습니다, 저는. 다 이제, 이제 이게 바로 불로소득이고 자본소득이죠. 불로소득. 일하지 않고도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버니까 이건 불로소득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이 다음 단락에서 보겠지만 이제 투자로 넘어가면 좀 이게 달라지긴 한데요. 어쨌건 불로소득이고 또 자본소득이죠. 임대료 같은 경우는 고정된 자본, 토지 자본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요. 자, 그 두 번째 단락. 뭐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데 상당히 친절하게 다시 설명을 해줬어요. 부를 축적하는 방법은 두 개의 범주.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크게 봐서 이제 세 개의 범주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자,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죠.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세 번째 길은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그건 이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저축이죠. 일해서 저축하는 거. 이게 가능했던 게요. 아시겠지만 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은행 금리가 연 십 퍼센트대로 넘어갔을 때였어요. 제가 지금도 해야 하는 게 아이엠에프 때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터지고 그때 제가 과외를 해서 좀 돈이 좀 있었는데 연 이십사 퍼센트짜리 적금을 제가 들었었어요. 그 적금 제가 일 년 만에 깼거든요. 갑자기 돈이 필요해가지고. 그걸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와, 연 이십사 퍼센트가 뭡니까? 예, 아무튼 저축 아니면은 그죠? 이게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저축해가지고 집 사는 게 가능했어요, 진짜로. 예, 진짜 가능했어요. 금리가 더 좋았기 때문에. 저축이 최고의 재테크에서 그때만 주식 같은 거 안 했어요, 그때만. 왜냐? 아니, 은행 금리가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누가 주식을 합니까? 주식 수익률 십 퍼센트 내는 거 쉬운 게 아닌데, 그죠? 자, 그 다음은 뭐죠? 상속이죠. 상속. 금수저들. 예. 그리고 이제 요즘, 자, 저축에선 돈 도저히 못 벌어. 게다가 난 흙수저야. 물려받을 재산 없어. 그래서 어디로 가죠? 자, 투자로 갑니다. 투자. 부를 축적하는 방법은 결국 세 가지예요. 저축, 상속, 투자. 예, 여기는 이제 굳이 언급은 투자는 언급을 안 했는데, 그래서 투자 세 가지죠. 주식, 부동산, 코인. 예. 그러니까 영끌하고 뭐 비-, 비투하고 하는 게 아무리 봐도 이 계층의 사다리를 갖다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보통의 사람들은. 그쵸? 뭐 부모 잘 만난 것도 아니지. 부모 잘, 이거 굉장히 위험한 표현이죠. 죄송합니다. 부모 잘 만난 게 아니라서 내가 고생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떻게 그 부만 가지고 재력만 가지고 부모를 잘 만나고 못 만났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이런 표현은 금기시되는 표현이죠. 어쨌건 그래요. 좋은, 조, 뭐 좋은이 아니라 잘 사는 부모 만나가지고 상속받지 않는 이상 이래가지고는 뭐 이거 절대 저축에서는 부자부리 집도 못 사요. 그러니까 투자로 가죠.
자, 여기 소개됐지만은 그쵸. 전쟁 끝나고 나서 다 가난했어요. 그때는. 그리고 경제가 눈부시게 성장하는 시기에 금리가 좋았기 때문에 저축을 해서 집을 살 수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불가능하죠. 저축해서 집 사는 건 불가능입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뭐 좀 어려운 말 나왔죠. 뭐 이런 말 있대요. 근데 어려운 것 같지만 간단한 얘기입니다. 자본 수익률이 현저하고 자본 수익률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경쟁 수익률보다 높은 경우에 그렇다면 당연히 상속이 저축을 압도한다. 이건 뭐 상식적인 얘기겠죠. 자본주의 전제는 사유재산 인정이다. 여기다 저는 플러스 하나 더 하고 시-, 얘기하고 싶은 게요. 사유재산을 인정하면서 상속을 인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속은 당연히 인정하는데, 그죠? 뭐 인정하는 거죠. 어쨌건 자-, 사유재산과 상속을 인정한다는 거. 부를 물려주는 거를 전제로 하는 게 자본주의겠죠. 예, 너무나 당연합니다. 뭐 부모 자식, 부모 마음이 다 그렇죠. 피땀 흘려서 내가 번 돈 당연히 자식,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겠죠. 나는 고생했을지언정 너는 좀 편하게 살아라. 예, 당연한 겁니다. 곤장을 이거 나쁜 거 아니에요, 절대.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죠. 소득이 있는 곳에는 무조건 세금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 하다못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저 은행에 얼마 안 되는 돈에 푼돈 이자 붙은데 거기 또 세금 떼가죠. 그렇죠? 열심히 떼갑니다. 자, 저도 이거 몰랐던 부분인데 좀 배웠습니다. 세금을 상속세 매기는 방법이 두 가지래요. 큰 차이입니다. 또이또이 같은데 아니에요. 왜냐? 오십억 원에다 세금을 매겨버리면요. 여기 뒤에 나오, 설명이 나오죠. 삼십억, 과세표준 삼십억 넘으면은 반이 세금이에요, 반이. 그러니까 오십억에다 세금을 물려버리면요. 이십오억이 딱 세금이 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둘이 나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일단은 각자 물려받고 오십억을 둘, 이십오억씩 나눠 가지고 거기다 세금을 물리면 이 삼십억 라인에 안 걸리는 거예요. 과세표준 삼십억에 안 걸리니까 세금이 어마무시한 차이가 나버립니다. 여기서. 자, 그래서 유산세하고 유산취득세 방식, 이거 다 이해하시겠죠? 오십억에다 세금 물리는 거랑 이십억에 세금 다른 하늘과 땅 차이예요. 왜냐면은 이 삼십억 기준이라는 과세표준 때문에 삼십억 넘어가면 세금 오십 퍼센트라는 건 세금 반내라는 거거든요. 누진세율까지 적용되고. 자, 우리 대통령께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거 비꼬는 표현 아닙니다. 그래서 강남 대통령이라고 그랬어요. 이 유산세를 유산취득세로 바꾸겠다. 결국 상속세 줄여주겠다고 했어요. 세율까지 낮춰버리겠다. 상속세 줄여주겠다고. 부자들이 얼마나 쌍수를 환영하겠어요. 저라도 제가 부자라면 윤석열 찍습니다. 네, 당연히 찍죠. 네. 그러나 유산취득세로 바꾸면, 근데 당연히 뭐 세수가 주-, 앞에서 세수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면 세수가 당연히 줄어들어요. 그러면은 부자 감세 논란 당연히 뭐 지금 벌써 났어요. 그리고 재정 악화 불보듯 뻔하죠. 자, 그래가지고 이걸 못 건드렸나 봐요. 아직은 대통령 선거 공약이었는데 차마 유산 취득세로 부자한테 파격적인 세금 혜택을 주는 거는 아직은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대신에 이거 좀 뉴스 많이 보셨죠? 계속 나왔습니다. 결혼자금 세액공제. 그전에는 부모가 자식한테 오천만 원까지는 오천만 원까지 세금을 안 매겼어요. 배우자는 육억 원일 겁니다. 배우자가 육억 원 맞나? 육억 원일 거예요. 그리고 직계 비속 자녀한테 오천만 원까지는 거저 주는 걸로 그냥 용돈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결혼자금 세액공제 해가지고 이제 결혼 출 혼인신고 앞에 뒤에 이 년씩에서 앞뒤 전후 사 년간 부모가 자식한테 준 돈은 최대 일억 오천까지 어, 세액공제를 하게 되게 제가 찾아봤어요. 그전에는 이 제도가 생기기 전에는 일억 오천을 갖다가 부모한테 받으면요, 거의 한 천만 원 돈을 갖다 세금을 내야 돼요. 구백칠십만 원 정도. 근데 지금은 이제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이게 부부 합산으로 보게 되면, 그러니까 부부가 양쪽에서 자기 부모한테 일억 오천씩 받게 되면은 최대 천오백만 원인가? 아, 천오백만 원이 아니죠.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파격적인 혜택으로 내놨는데 뒤에 나오겠지만 취지는 좋아요. 갈수록 저출산 고령화 결혼 안 하니까 결혼 좀 하세요. 이런 뜻도 있을 것이고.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너무 사이즈가 작은 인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억 오천을 부모가 자식한테 결혼자금 주는 경우가 그렇게 좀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laughs> 저도 못, 저 이 못 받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참고로 몸만 가, 몸만 가지고 장가 갔습니다. 저 진짜로. 예. 예. 일억 오천까지 현찰로 자녀한테 결혼자금을 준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자, 그 다음 단락이죠. 비과세 유산 일억 오천은 그냥 많다면 많다고. 많은 사람한테, 어떤 사람한테 많은 돈, 큰 돈이겠죠. 어떤 사람한테는 적은 돈이겠죠. 예. 신혼부부에 대한 현실적인 지원책이란 찬성 의견도 맞습니다. 근데 또 이게 약간 상대적인 박탈감을 주는 정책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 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모든 중요한 말들은 하지만 다음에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자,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자, 상속이란 게 뭐죠? 부모의 재산을 대를 이어 자녀에게 전달하는 거다. 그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건데, 결국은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중세시대, 그래, 뭐 조선시대, 유럽이란 뭐 중세시대, 하여튼 민, 민주주의 사회가 되기 전에 어떤 계급이 있었던 시기에 중세시대, 조선시대를 생각해보죠. 그럴 때는요, 그 시절에서는 신분하고 재산이 같이 내려갔어요. 그쵸? 노비의 자식은 노비입니다. 양반의 자식은 양반이죠. 신분제가 폐지되면서 신분의 상속은 이제 사라진 거예요. 근데 재산의 상속은 남아있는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래서 자, 여기 나오죠. 한 사회의 상속제도는 권력과 부를 분배하는 일종의 시스템이다. 이게 왜 상속이 권력과 부를 분배하는 시스템이 되냐면요. 자, 권력과 부를 분배하는 시스템으로 기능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상속제도에. 세금이 필요한 거예요. 세금을 갖다가 재산을 얼마를 때리느냐에 따라서 부가 분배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상속세, 이 상속세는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겁니다. 이게 진짜로. 예. 그래서 상속제도가 변하면 그 사이 정치 경제가 달라진다. 자, 여기 나오죠. 근대와 전근대를 구분하는 기준이 부와 지위의 대물림. 자, 지위의 대물림은 이제 사라졌어요. 신분제가 폐지됐기 때문에. 하지만 부의 대물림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뒤에 뭐 상속의 역사라는 책에 이런 대목이 나온대요. 이제 간단히 말하자면은 뭐냐면, 서구 유럽에서의 상속의 초점은 뭐냐면은 소수 약자를 보호하는 방향으로 어, 상속을 갖다가 좀 이렇게 관찰하고 바라본다는 거죠. 소외된 사람들, 상속을 못 받는 사람들을 음, 보존하기 위해서. 자, 마지막 단락에서 얘기를 합니다. 부의 분배는 언제나 정치적이다. 이거 정치적일 수밖에 없죠. 부의 분배라는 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자들 그리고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하고 부자들이 누구한테 투표를 하는지, 뭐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요. 그래서 보수 진보라는 정치적인 이념은 결국 경제를 떼놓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부의 분배. 자, 이 부가 상속의 결과인지 아닌지, 뭐 자수성가의 결과인지 따라서 사람들의 생각이 크게 달라지는 거겠죠. 자, 뼈 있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불평등이라는 게 모두에게 기회가 균등한 상태에서 자수성가로 이뤄낸 결과라면 그건 당연히 공정하고 공평하다. 하지만 이게 어떤 부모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면 이거는 문제가 있다. 경향신문입니다. 참고로 경향다운 글이에요. 매일경, 매일경제 같은 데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글입니다. 매일경제는 대표적으로 법인세 깎자, 상속세 깎자, 예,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는 신문입니다. 특히 경제지들이 그래요. 매일경제가 강합니다. 매일경제는 정말 기, 잊어버릴만 하면 그 등장을 해요. 제발 상속세 좀 깎아주자. 내가 열심히 벌어서 뭐 내가 그 사업 잘해가지고 번 기업을 갖다 재산을 갖다가 자식한테 물려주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야지 이 세 경영, 삼 세 경영이 일어나고 경제가 잘 굴러간다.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보수적인 경제 시각에서 보는 입장이겠죠. 마지막 두 문장이 저는 좋은 문장인 것 같습니다. 불평등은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평등 평등 하지만은 평등의 대원칙은 그거예요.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하는 게 평등이잖아요. 그렇죠? 불평등은 나쁜 게 아니에요. 불평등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회가 굴러가죠. 근데 문제는 그게 정당화되는 불평등인가? 대놓고 얘기는 안 했지만 어, 이 필자, 이 논설위원이 하고 싶은 말씀은 그거 같아요. 상속세 많이 매겨야 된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여러 가지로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같이 좀 보시자고 한 부분인데 뭐 가져오셨나 모르겠어요. 이거는 네, 어느 무명 작가가 쓴 소설입니다. 폭망했습니다. 아무도 안 봐요. 나중에 이 무명 작가가 써놓고 보니까 망작, 괴작입니다. 진짜 정말 창피하죠. 근데 어, 이 무명 작가의 소설 중에서 그런 부분이 좀 나옵니다. 되게 유치한 시나리오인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그렇죠. 이제 이 작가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인류 유전자의 새겨진 본성이다. 그렇죠. 자본가, 두 번째 단락이죠. 자본과 세습의 힘은 굳건하다. 아, 이 작가가 쓴 표현 중에서 나름 괜찮은 표현인 것 같아요. 자본을 새끼치게 하고 그 새, 자, 자기 새끼한테 그걸 물려주려는 본능. 이건 좀 본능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 단락도 어, 이 작가가 좋은 표현 썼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공간은 우리 이렇게 보시면 되죠. 시간은 끝이 없어요. 무한하죠. 공간은 유한합니다. 자, 모든 부가 시작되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어줍지 않은 논리인데요. 땅입니다. 땅. 땅에서 모든 게 납니다. 자, 농경시대에서는 땅을 갖다가 밭 갈아가지고 우리가 농사지어서 먹고 살았잖아요. 부의 상징은 그때도 땅이었어요. 지금도 땅이 부의 상징이잖아요. 그죠? 자, 땅에서 생산이 이루어지고 뭐 공장이 돌아가고 농사를 짓고 뭐 부의 근원은 결국은 부동산 땅이라는 거죠. 근데 이 한정된 땅덩어리를 모두가 나눠 가질 수가 없잖아요. 소수가 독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소수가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소수는 당연히 종족 번식의 욕망, 자자손손 내리사랑 있죠. 그래서 자본을 자기가 독점하고 싶어하고 소수 힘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부를 영속적으로 세습해서 내려보내고 싶은 그건 본능이죠. 본능. 피보다도 더 진하고 잔인한 본능. 이 소설 쓴 작가의 이 소설에 보면요. 좀 만화 같은 소설인데 이제 테러리스트가 돼요. 이 소녀가. 어, 이 블랙맨이라는 사람하고. 자, 테러리즘을 하는데 뭐 빌딩을 갖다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죠. 그러면서 경고를 날리죠. 상속재산하고 불로소득의 구십 퍼센트 세금을 매겨라. 어, 실현 불가능하죠. 그 다음 단락에서도 나오지만은, 예, 좀 약간 급진적인 사고방식일 수 있어요. 초고층 펜트하우스는 일 층하고 반지하가 있으니까 있을 수 있는데, 아, 그 고마움도 모르는 것 같다. 좀 약간 좀 약간 편향된 시각이긴 한데요. 이 글을 앞에서 봤던 사설하고 좀 여-, 연관이 되는 것 같아서 같이 좀 봤습니다.